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미싸일총국은 9월 18일 신형 전술탄도 미사일 화성포 11다 4.5 시험발사와 개량형 전략순항미사일 시험발사를 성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신형 전술탄도미사일에는 설계상 4.5톤급 초대형 상용탄두가 장착되었습니다. 시험발사는 초대형 탄두를 장착한 미사일로 중동사거리 320km의 목표 명중 정확도와 초대형 탄도 폭발 위력을 확증하는 데 목적을 두고 진행했습니다. 또한 전투 적용 용도에 맞게 성능을 고도화한 전략 순항미사일의 시험 발사도 진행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무기시험 발사들을 지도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시험 결과에 커다란 만족을 표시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러한 시험과 그를 통한 무장장비 성능의 부단한 제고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국가안전 환경에 미치는 외부 세력의 엄중한 위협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의 국가안전 환경을 위협하는 지역의 군사정치 정세는 자위적 군사력을 강화하는 사업이 의연 우리 국가의 제일 중대서로 되어야 함을 시사해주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오늘 다시금 확정된 우리 군사력의 강세는 공화국 무력의 발전 속도를 가늠해 보기에 충분한 것이라고 하시면서 우리는 핵무력을 계속 증강하는 것과 함께 상용무기 부문에서도 세계 최강의 군사기술력과 압도적인 공격력을 보유하고 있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강력한 힘을 보유하고 있어야 적들의 전략적 오판과 무력 사용 의지를 억제하고 분쇄할 수 있다고 하시면서 그것이 곧 평화와 안정을 수호하는 진정한 억제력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국방과학원에서 연구 개발한 7.62mm 저격수 보총과 5.56mm 자동보총을 비롯한 여러 종의 저격 무기들을 보아주시고 앞으로의 생산 방향과 공장의 생산기술 토대를 강화하는 데서 나서는 중요 과업들을 제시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당중앙위원회 비서인 박정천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 조춘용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1부부장 김정식 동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미사일 총국장 장창하 동지, 조선인민군 총참모부 부총참모장 겸 정찰총국장 리창호 동지, 조선인민군 총참모부 부총참모장 김영복 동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방성 부상 김강일 동지, 국방과학원 원장 김용환 동지가 동행했습니다.